수요일 비트코인 영상 촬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지금 새벽 3시 15분이고 지금 조금 전에 뭐 금리 뭐 발표인가 뭔가 뭐 FOMC 뭐가 지금 일어나가지고 지금 아래 위로 지금 흔들었습니다. 지금 차트를 보겠습니다. 차트 보면은 5분 봉입니다. 5분 봉으로 보면은 위로 한번 쏘았다가 그냥 막 순식간에 막 올라갔다가 바로 내리 꽂아갖고 지금 이제 밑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1시간 봉 한번 보겠습니다. 1시간 봉으로 보면은 일단 이 121선을 한번 뚫고 올라가는 것처럼 보였다가 순식간에 내렸고, 중요한 거는 지금 4시간 봉에 있습니다. 4시간 봉으로 보면은 이 4시간 봉에 있는 121선하고 이런 거는 60일선하고 이거는 추세의 어떤 그 기준을 가를 수 있는 건데, 지금 딱 121선 맞고 떨어진 이런 모습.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우상향으로 이렇게 가지 않으면은 이거는 이제 볼린저 밴드 요 밑에 하단선 깨고 이제 내려가 갖고 이 밑에 저점 깨고 내려갈 수 있는 어떠한 그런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새벽 3시 15분인데 이제 한 2시간 좀 지나면은 이제 이 봉이 완성되고, 그 다음 봉에서 이제 하방으로 음봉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무섭게 내려갈 수 있는 어떠한 그런 위치에 지금 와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어떠한 이런 꼬리나, 이게 지금 티라노사우루스 꼬리인데, 이런 꼬리에 맞아 죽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어떠한 이평선 이런 데에서 기다리는 매매, 이런 데서 숏 같은 거 걸어 놓고 이 볼린저 볼밴 상단에 121선 이런 데에 숏 포지션 딱 걸어 놓고 기다렸으면은 손절 딱 잡아 놓고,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은 괜찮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, 또 어쩔 때는 또 돌파가 나와갖고 손절을 할 수도 있지만, 이런 식으로 이제 이평선 저항이나 이런 볼린저 밴드 이런데 이제 뭐 지지 같은 거 이런 데에서는 어느 정도의 그 본청 잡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라든가 뭐 어떤 그런 게 수익권에 좀 들어가면은 그런 게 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, 항상 이런 이평선 요 121선하고 60일선 제가 이거 일부러 꺼놨는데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. 아주 중요한 거고, 이런 특히 이렇게 딱 모양새가 저 볼린저 밴드 상단에 이렇게 만나는 수렴해 갖고 이제 60일선 120일선 만나는 요런 자리에서는 숏 도전을 꼭 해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지금 이제 어떻게 될지는 뭐 모르지만, 지금 이제 3분봉으로 잠깐 보면은 추세가 올랐다 내렸다가 그냥 지금 여기서 횡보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지금 수렴, 박스권 수렴을 여기서 지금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, 여기서 이제 박스를 친 다음에 가는 방향이 찐 방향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싹 하고 말아갖고 위로 싹 올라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요 중심선 요런 데 한번 올라갔다가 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 맞고 떨어지는 어떤 그런 형태를 보일 수도 있고, 그래가지고 뭐 이름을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뭐 그런 어떠한 볼린저 밴드하고 저 이평선하고 이거는 중요한 거기 때문에 항상 차트에 설치해 놓고 그거를 참고를 해서 매매를 하는 게 옳은 매매, 기술적 분석의 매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비트코인 여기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 또 뵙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